유튜브즐기기. 안녕하세요. 오늘은 스마트폰에서 유튜브를 살펴보겠습니다. 스마트폰에서 유튜브 앱을 실행합니다. 유튜브 화면에서 유튜브 메뉴는 하단에 있습니다. 하단 맨 좌측에 있는 메뉴가 홈메뉴입니다. 홈메뉴는 나의 관심사를 분석하여 영상을 보여줍니다. 이런 영상을 추천 영상이라고 합니다. 내가 유튜브에서 검색한 데이터와 시청한 영상을 분석하여 비슷한 영상을 추천하여 보여준다고 생각하면 맞습니다. 두 번째 있는 메뉴는 쇼츠 메뉴입니다. 쇼츠는 세로로 촬영한 일 분 미만의 영상을 업로드하면 자동적으로 쇼츠 카테고리로 분류됩니다. 화면을 더블 클릭하면 좋아요가 표시됩니다. 화면을 위로 밀면 다음 쇼츠가 나타납니다. 그 다음 메뉴는 구독 메뉴입니다. 구독 메뉴에는 내가 구독한 유튜브 채널이 나타납니다. 화면 상단에 있는 전체를 터치하면 내가 구독한 채널이 펼쳐집니다. 내가 구독한 채널이 펼쳐지고 나면 각 채널의 우측에는 종 모양의 버튼이 보입니다. 그 종 모양을 터치하면 팝업창이 나타나는데요. 거기서 구독 취소와 알림 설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상단 좌측 화살표를 터치하여 앞화면으로 나갑니다. 유튜브 메뉴 중에 맨 우측 나메뉴를 터치합니다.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타나는데요. 나메뉴에는 내가 업로드한 동영상이 있습니다. 계정 전환을 누르면 내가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이 전부 나타납니다. 기록 우측에 있는 모두 보기를 누르면 내가 시청한 유튜브 영상들이 펼쳐집니다. 맨 위에 있는 채널 보기를 터치하면 내 채널로 들어갑니다. 내 채널로 들어가면 세 개의 메뉴가 나타나는데요. 동영상 관리는 업로드한 동영상의 수정과 삭제가 가능합니다. 그 옆에 있는 분석 메뉴는 유튜브의 스튜디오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맨 우측 연필은 채널명과 설명들을 수정할 수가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다는 방법을 알아봅니다. 하단에 있는 홈 메뉴를 터치하고 나서 나타난 화면을 보면 상단 좌측에 나침반처럼 생긴 버튼이 있습니다. 나침반처럼 생긴 버튼을 터치하면 위에 그림 좌측처럼 메뉴 화면이 나타나며 이 메뉴는 화면을 좌측으로 밀면 들어갑니다. 영상을 시청하기 위해서 영상의 썸네일을 터치합니다. 영상 밑에 있는 채널명 우측을 보면 구독이라는 버튼이 있는데요. 구독이라는 글씨가 보이면 내가 아직 구독을 안 누른 것입니다. 구독을 터치하고 나면 구독이란 글씨가 종 모양으로 변하는데요. 종 모양을 터치하면 구독 취소와 알림 설정을 할 수 있는 메뉴가 펼쳐집니다. 채널명 밑에 있는 엄지손가락은 좋아요이며 좋아요는 터치 횟수가 누적되어 표시됩니다. 엄지손가락을 아래로 내린 손가락은 싫어요 표시이며 싫어요는 터치 횟수가 표시되지 않습니다. 댓글을 터치하면 댓글을 입력할 수 있는 키보드가 올라옵니다.
댓글을 입력하면 우측에 보내기 버튼이 활성화되어 댓글을 보낼 수가 있습니다. 댓글을 입력하고 나면 우측에 점점점이 세로로 보이는데요. 점점점을 터치하면 댓글을 수정, 삭제할 수 있는 메뉴가 나타납니다. 우리가 카톡이나 메시지로 유튜브 링크를 받을 때가 있는데요. 그 링크를 터치하고 들어가서 구독이나 댓글을 달려고 하면 로그인을 하라는 메시지가 나타나는 때가 있습니다. 이런 때에는 로그인을 해도 되지만 밑에 있는 점점점을 누르고 나타난 메뉴창에서 다른 브라우저로 열기를 터치하세요. 그러면 대부분 유튜브 앱이 실행될 것이고 유튜브 앱은 로그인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재생 목록 활용하기. 유튜브에서 나중에 보고 싶거나 소장하고 싶은 영상이 있을 때 즐겨찾기처럼 재생 목록을 이용하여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재생 목록 활용하는 방법을 알아봅니다. 시청하는 동영상 화면 아래를 보면 저장이 있는데요. 그 저장을 터치하면 재생 목록에 추가라는 메뉴창이 나타납니다. 메뉴 중에 나중에 볼 동영상을 터치합니다. 그러면 재생 목록에 영상이 추가되었다는 메시지가 나타날 것입니다. 유튜브 화면에서 하단 메뉴 측에 있는 나 메뉴를 터치합니다. 나타난 화면을 보면 재생 목록이라는 카테고리가 보일 것입니다. 재생 목록 중에 나중에 볼 동영상을 터치합니다. 그러면 방금 재생 목록에 등록한 영상이 나타납니다. 그 화면 우측에 있는 점점점을 터치합니다. 그리고 나타난 메뉴창에서 재생 목록에 저장을 터치합니다. 새롭게 나타난 메뉴창에서 우측 파란색 글씨 새 재생 목록을 터치합니다. 그러면 새로운 재생 목록을 만들 수 있는 편집창이 나타납니다. 재생 목록 이름을 입력하고 만들기를 터치합니다. 재생 목록 이 있는 제목줄에서 모두 보기를 터치합니다. 그러면 방금 만든 재생 목록이 포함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들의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